세 번 하는 거예요? 세 번 해요. 시작. 한 번.
아니 사람 많은데 이렇게 돈이 없어.
우리가 좀 가난해요. 우리 몸으로 때울게요.
안 돼. 이런 이거 장사 우리 1년 해야 돼 우리.
인물이 되잖아요.
이거 1년 먹고 사는 거야.
지금 막 왔어. 지금 막 왔어.
같이 찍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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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어
17기 나와 17기. 17기 은미 빨리 와. 죄송하면 빨리 와. 이렇게 이렇게. 아니
감사합니다. 좀 많이 협찬도 해주시고.
나 그냥 이렇게 할래 이렇게.
안 빠지게 잘 꼬셔놔야 돼.
알아 모델 좋으면 카메라가 들이대.
자요. 하나, 둘, 셋.
왜? 아 윷놀이?
윷놀이 바닥 만드는
국장님. 그래도 정임 씨만한 사람 없어.
말로만 말로만 그러니까 아니 못 찍으시는 거예요?
아니 체육장 저기 한테 아이고 아니 아니.
각, 이거 각자 퍼먹는 거야?
이 가져가.
예? 저도 하나 퍼줘요.
아니 저기로 가- 하나씩이 아니라 저기 우리 자리에 가져요.
예. 아 그래요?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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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퍼가지고 가야지. 예, 예. 아이고 아이고. 에이 열어버려 이렇게.
열어놔 열어놔.
열어버려. 에이. 좋다. 어, 멋있다.
저기요 아침부터 끓인 거예요.